자, 이제 귀 쫑긋, 머리 쫑긋, 생각 쫑긋이야.
아,
그렇지. 어렵지 않아. 봐봐. 바로 하잖아.
아 뒤로부터 뒤로부터 뒤 뒤.
네 개를 밟아. 뒷발을. 뒤를 먼저지. 그렇지. 앞에 두 개. 엄지. 앞에 두 개. 엄지. 그렇지. 자, 복잡해지기 시작했지? 자, 이거 똑바로 아무 상관없다고 내가 말했지? 이거 아이큐랑 아무 상관없다니까? 말했잖아. 바보 만들기 딱 좋은 운동. 그렇지.
아, 아니, 따라하는 게 아니야. 방해 방해.
봐봐. 이것도 잘하잖아. 그지? 아까 두 번 봤던 연습이 돼 있어. 이게 머리가 그렇게 그쪽으로 발달하면 그쪽으로 하는 거야, 그냥. 시작은 하세요, 빨리. 잘하네, 역시. 클럽 좀 다녀본 솜씨인데? 클럽 한두 번 다닌 솜씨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집에 자주 데려다 줬어? 어? 클럽에서 자주 데려다 줬어? 안 가? 오, 뭐 왜 저래? 집중해. 고유 수용 감각을 깨우란 말이야. 해볼수록 많이 좋아져. 못한다고 하지 말고 제발 좀. 맞아, 잘했어. 그렇지. 앞에 가야지. 뒤로. 앞에. 뒤로. 앞에. 음, 뒤로. 봐봐. 그렇지. 자, 앞으로는 리버스까지 무조건 다 해야 돼요.
이거 안 해.
귀여워. 근데 홍 선생님 저게 또 특화돼 있잖아, 그지? 맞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이동! 왜 또 앞에를 또 해, 이 잘생긴 총각아. 됐어. 눌러주고, 빠져줘.
난이도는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해요. 자, 갈게. 준비, 고. 그렇지, 그렇지. 꺾어, 바로 꺾어. 그렇지, 꺾어.
좀 더 앞발이요.
앞에 봐. 시작. 뒷발이 들어가서, 뒷발이 들어가서, 뒷발이 들어가서, 뒷발이 들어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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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자해하지 말고.
아프겠다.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된다고? 아니, 뭔가 머릿속으로 하려고 하는데 지금 막 화나지?
예, 잘 안 됩니다.
빨리 고유수용감각 깨워. 전방, 좌우, 사, 앞뒤 다 깨워. 연로하신 분들은 조금 이해해줘.
예.
어, 저 예전에 고고스텝 봤는데 삼백육십 도를 돌고 계시잖아?
아, 거꾸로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어지럽죠, 갑자기.
방향을 이 방향을 봐야 되는데 삼백육십 도를 돌고 계시잖아. 뒷, 뒷발을 먼저 집어주세요. 구멍으로.
하나, 둘,
다시 뒷발. 아니, 방향은 그대로 여기를 봐야지. 거기서 뒷발 뭐예요? 오른발이죠. 집어넣고 여기 보고. 그렇지, 뒷발. 항상 방향은 여기. 그렇죠. 뒷발. 오른발 뒷발, 왼발 뒷발, 오른발 뒷발, 왼발 뒷발, 오른발 뒷발. 자, 방향성 나가고자 하는 방향은 그냥 하나야. 그렇지. 그래, 맞아. 그렇지. 저 봐봐. 저 고수들도 힘들어하는 거. 그렇지, 맞아. 가. 뒷발. 야, 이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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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발이 또 들어가면 안 되지. 밖에 나와. 거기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그렇지.
왼발, 왼발.
반복된 동작을 계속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clears throat>
한 방 두 개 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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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다리에는 항상 법칙이 있어. 법칙이. 원, 투, 쓰리, 포 내에 다 끝나. 그 법칙을 빨리 캐치를 해야지. 원, 투, 쓰리, 포가 계속 반복되는 게 사다리야. 옆으로 서. 마지막 옆으로 서봐. 에이, 귀여운 척 하지 마. 왼발이 먼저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다. 보여줄게.
가서 다 왔다. 가서 다 왔다. 준비 시작.
아, 쉽다.
바로 나와. 어, 쉬운데 어려운 걸 하기 위한 쉬운 거니까 해보세요. 또. 빨리빨리. 어? 잡기 운동이야, 잡기. 잡기. 봐봐. 손이 아가씨가 돼버렸어. 자, 바로 반대로 가볼까요? 아, 안 잡아. 가.
해줘요.
자, 잡은 사람 푸시업 이십 개야.
어, 바로 출발. 아니, 바로 출발.
바로 가는 거야, 원래. 바로 가는 거야. 뭐야?
아, 이게 어, 바로 잡히네.
발이 다 잘못됐어요. 발이 다 잘못됐어요.
골프
가는 쪽 발이 먼저 들어가야 돼요. 달라졌죠?
어,
준비, 시, 고! 그렇지. 가.
전 맨 마지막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이 잘못됐어.
네, 마지막.
왼발이 항상 먼저야. 고! 빨리 가! 잡아! 잡아! 잡은 푸시업 이십 개. 야, 씨, 하나 놓쳤어. 푸시업 이십 개. 푸시업 이십 개.
아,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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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왼발 먼저. 항상 왼발 먼저. 가는 쪽 방향 발 먼저. 그렇지. 가는 쪽 방향 발.
아, 그 심리적 압박감
그래서 뭐 실수가 다 그렇게 나오는 거야.
있습니다.
연로하신 분들은 다 인정해. 그렇지. 자, 바로 반대. 시작. 갔다가 나와, 들어가. 나와, 들어가. 나와, 들어가.
아,
아이, 어떻게 나와?
아, 아 옆에서 압박감을 주네 이게. 아,
저 바로 도망쳤어요.
옆에서 너무.
아, 두 칸이 나왔는데. 바로 도망쳤어.
자, 이 운동의, 이 운동의 특징이에요. 압박을 주는 거.
아,
고, 시작. 바로 따라가, 바로 따라가, 바로 따라가. 뭐해? 빨리 따라가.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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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따라가. 뭐해? 빨리 가. 바로 가. 바꿔. 잡아. 잡은 푸시업 이십 개. 잡은 푸시업 이십 개.
어, 어. 아, 내 옆으로
자, 리버스 출발. Go! 하이! Go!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뭐해? 바로 가, 바로 가. 뭐해? 뭐해, 뭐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진짜 빨랐다.
Go! 더 빨리! 빨리!
오, 이것도 많네. 자, 리버스 왼발 가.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잘했어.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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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자, 봐봐. 같은, 같은 리듬인데 다르잖아.
저래.
같은 발인데 박자가 달라. 더, 얼른 가. 왜 웃어? 왜 울어?
왜 웃으시?
울긴 왜 울어? 울지 마. 누가 울래? 가! 따라가 빨리.
가만히.
가. 빨리 가. 아이씨, 또 바보 됐다. 또 바보 됐다. 또 바보 됐다. 또 바보 됐어. 아이고, 또 바보 됐어. 아이고, 또 바보 됐어 우리. 어? 안 선생 또, 또 바보 됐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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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렇지.
행복하다고.
자, 우리의 운동이 얼마나 다양성이 있는지 한번.
어렵다.